저것이 조선의 하늘이다. 저 하늘을 열어젖힌 것은 백만 대군의 창검이 아니었다. 그것은 바로 꿈이었다. 지금보다 더 나은 세상이 가능하다는 희망이었다. 자랑스러운 삼한의 백성들이여, 이제 다시 꿈을 꾸자. 저 드높고 푸른 하늘 아래, 이 아름다운 강토 위에 민본의 이상을 실현하고 백성 모두가 군자가 되어 사는 대동의 세상을 만들자. 나 정도전, 그대들에게 명하노라. 두려움을 떨쳐라. 냉소와 절망, 나태한 무기력을 혁파하고 저마다 가슴에 불가능한 꿈을 품어라. 그것이 바로 그대들의 대업, 진정한 대업이다.